반갑습니다. 이정입니다. 영적인 진화를 이루기 위한 구체적인 방향 중 첫째, 중용으로의 진화에 대하여 정리해 보았습니다. 영적인 진화는 둘째, 균형으로 나아가는 진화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균형이란 무엇의 균형을 말할까요? 균형이란 음양의 균형과 오행의 균형을 말합니다. 음양 오행의 균형 상태를 이루기 위해서는 자신의 내부에 존재하는 기적인 상태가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기적인 균형을 빠르게 이루도록 하기 위해서 기운으로 하는 단전호흡 명상을 하는 것이지요. 음양의 균형이란 남녀간의 균형을 말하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중화를 이룰 수 있어야 하지요. 중화란 음양이 균형을 이루는 상태를 말합니다. 바로 양질의 천기와 우주기운으로 단전호흡을 하면 음양이 균형을 이루면서 서서히 중화를 이루어 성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습니다. 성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는 것은 누군가가 필요하다는 뜻이고, 누군가가 필요하다는 것은 진정한 자유가 아니지요. 단전호흡을 하는 것은 진정한 자유를 얻기 위해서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목화토금수 기운인 오행의 균형이란 자신의 내부에 존재하는 오장육부의 균형을 기반으로 하되 장차 마음의 균형까지 이룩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인간이 태어날 때는 완전한 모습인 균형 상태로 태어나나요? 아니지요. 인간은 출생 시부터 체질로 보나 사주로 보나 일정 부분 오행상의 불균형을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몸 안의 오장육부 또한 불균형할 수밖에 없습니다. 체질을 예로 들면 제가 금음 체질인데 금기운은 강하고 목기운이 가장 약한 체질입니다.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목기운이 약한데 목기운이 약하면 간담이 부실하지요. 간담이 부실한 사람은 화를 잘 냅니다. 또 목기운이 부족하면 유연성이 부족합니다. 금체질들이 목기운이 부족해서 대부분 몸이 뻣뻣하지요. 이러한 기적인 불균형 상태를 균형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는 기운으로 하는 단전호흡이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단전호흡은 오행의 기운을 조절해주기 때문이지요. 단전호흡을 해보면 어떤 장부가 약하고 안 좋은지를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장 방광이 안 좋은 분은 수기운이 많거나 적은 사람인데 단전호흡을 하면 잠도 오지 않는데 입을 쫙쫙 벌리면서 계속 하품을 합니다. 그리고 금기운의 문제가 있으면 폐가 좋지 않아 수련장에만 오면 마른 기침을 많이 합니다. 또 단전호흡을 할 때 위장이나 심장이 좋지 않은 분은 트림을 계속 하거든요. 자세히 보니까 냄새나는 트림은 위장이 안 좋을 때더군요. 그리고 단전호흡만 하면 냄새도 없이 끄끄 하면서 트림을 하면 심장이 안 좋은 경우가 많더군요. 또 간담이 좋지 않은 분은 슬프지도 않은데 눈물이 계속 나옵니다. 자세 수련을 하고 있으면 눈물이 아주 바닥에 뚝뚝 떨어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탁한 기운을 배출하고 오행의 기운을 조절하는 것이지요. 어떤 기운이 부족하면 그 기운을 넣어주고 넘치면 빼주는 방법으로 기적인 균형 상태를 이루게 하는 것이 바로 단전호흡 명상입니다. 이렇게 오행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면 성격적으로도 치우치지 않아 사람 자체가 모가 나지 않고 편안하고 아무 걸리는 것 없이 원만해지고 중용 또한 됩니다. 그러니까 삶의 목적인 영적인 진화의 구체적인 목표를 음양오행의 균형에 둬도 좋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영적인 진화는 셋째, 영성의 진화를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영성이란 정확히 말하면 영력과 성력이 합해진 말이라는 말씀 드렸지요? 영력이란 영적인 능력으로 지능이 높아 세상에서 영리하고 똑똑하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성력이란 바르게 살고 양심대로 살고자 하는 것입니다. 맑고 밝고 따뜻한 마음으로 살고자 하는 마음이지요. 여기서 영성이란 구체적으로 말하면 사고, 감각, 감정, 행동을 의미합니다. 사고, 감각, 감정, 행동 이 네 가지가 다 진화되었을 때 영성이 뛰어나다라고 얘기합니다. 가끔은 저 사람은 영성은 뛰어난데 실천이 좀 안 따라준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말은 잘못된 말이라는 것이지요. 실천이 따라주지 않으면 아예 영성이 높다는 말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지요. 영성이 높다는 것은 바로 진화가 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삶의 목적인 영적인 진화를 이루기 위한 인생의 목표는 중용으로의 진화, 음양오행의 균형으로의 진화, 사고, 감각, 감정, 행동의 진화인 영성의 진화로 나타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세 가지 중 어느 하나를 목표로 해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는 서로 동떨어진 관계가 아니라 연관되어 있어 어느 하나가 진화를 이루면 나머지 두 가지도 같이 진화를 하는 관계입니다. 즉 세 가지 중에 하나인 음양오행의 완전한 균형을 이룬다면 중용도 될 수 있고 영성의 진화도 당연히 목표에 도달할 만큼 진화를 이룬다는 말씀입니다. 세 가지 중 어느 하나가 목표에 도달할 만큼 진화가 된다면 나머지 두 가지도 진화가 되어 삶의 목적인 영적인 진화가 될 것이나 세 가지 모두를 알고 염두에 두면서 노력한다면 좀 더 빠르게 진화를 할 수 있겠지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아시려면 앞 인생의 목표단은 스무 개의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